주아이 외즈. 주아이 외즈 주아요.
지하하하.
재밌다.
G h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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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.
왜 깝쳐? 까불지 마. 생나 먹어서 에타 가야겠다. 천고나. 천고는 있는데 왜 만고는 없냐?
눈썹 싸움 외함 늑대가 죽는데. 이음.
Semicolon semicolon.
천사는 있는데 만사는 없잖아요.
야야야야. 큐를 이걸 못 맞추면 어떡해.
이게
바보냐? 그렇지, 가버려. 어? 가버려 좀, 씨.
와.
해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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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진. 여기잖아. 이지.
케이크나 먹죠 키키으.
바로 삼켜 먹는 게 고증이 좀 별로네요. 바로 있는데? 컷.
와.
덤비던가, 이씨.
와.
아, 다 빼먹었어.
와.
와깝다.
와우.
미쳤다.
이런 거 처음 봐.
방금 뭐야?
아, 성격, 성격.
센스 쩐다.
에어본이 안 됐네요? 근데 잡을 때? 내가 이거 파초선이라 놓칠 수가 없어. 한번 본 먹잇감은. 엉덩이.
터졌다 미친.
진짜.
아, 굴절은 좀.
나딘이 아니라 현우였네요.
아, 얘 현우였네요.
내가 나딘이라면 현우로 변한다.
오, 왜 이렇게 아파. 존재가 이상한데요?
와이.
공 썼어야 잡았겠다.
신나딘이었네 키키으.
아니, 저 굴절이 되게 신경 쓰이네.
서로 댐지 이상함 키키으.
현우한테 토스할까요? 현우야 힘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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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위로 가야겠다. 오우씨. 아, Q를 맞췄어야 했는데. 아, 근데 궁을 왜 또 돌아, 이 사람.
디귿디귿.
아, 너무 아파요, 그리고. 왜 이렇게 아픈 거임?
좋진 않다. 좀 매섭네 저 친구.
<laughs> 너무 매서운데?
쟤도 리모마인데.
그 리모만 피할만 하니까 이게. 바로 컷해주고. 뭐하냐?
마키키으. 쟤도 채템 없었구나. 포션 어디 갔음 키키으.
포션이 하나도 없어. 현우면은 텔로 가자. 안전하게 그냥. 현우 이거 텔로 가면은 좀 어지러울 것 같아, 아마.
나딘 폭탄의 거울 치료 디귿디귿.
현우가 매우 좋아하지 않을까.
텔루리안으로 현우 카운터.
도시적
하지 말라고.
기후.
원래 페이크. 어?
상기우.
변수다.
어랍슈.
어라.
안 되지, 씨.